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법보신문의 조계종 중앙종회 대표 종책모임 화엄 일 회가 내부 결속과 화합을 다지며 종단의 미래를 위한 책임있는 활동을 강조했다는 기사가 실렸습니다. 화엄 일 회는 최근 내부 구성원의 일부 변화가 있었지만 이러한 상황을 원망이 아닌 화합과 포용의 마음으로 극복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종책 모임의 본연의 정신과 방향이 작은 흔들림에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. 입장문을 통해 화엄 일 회는 모든 차이를 넘어 서로를 포용하고 화합하여 바른 정책과 원력으로 종단의 미래를 책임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특히 교육, 전법, 복지, 문화를 중심으로 한 정책들을 통해 한국 불교의 새로운 백년을 준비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. 화엄 일 회 회장 태요 스님은 부처님의 가르침과 대중의 뜻을 받들어 종단의 안정과 발전을 위해 더욱 단합하겠다며 종단을 대표하는 종책 모임으로서 책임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앞으로도 화엄 일 회가 종단 내 다양한 의견을 포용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 비전을 제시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.